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따라서 하세요. 왕이 없는 공동체. 왕이 없는 공동체. 자, 이게 무슨 말인가 좀 보겠습니다. 여러분, 사사기 전체를 조명해 갈 때는 하나의 패러다임이 있다 그랬죠. 사사기 역사를, 400년 역사를 전체를 이끌어가는 하나의 패러다임이 있다 그랬어요. 그 패러다임이 뭐라? 그렇죠. 죄를 지어. 죄를 지으면 이 백성들이 징계를 당합니다. 징계를 당하면 그 다음에 이 백성들이 뭐라고? 부르짖어. 말하지 못하면 모르는 거예요. 확인하는 거예요, 자꾸. 자, 첫 번째 죄를 짓습니다. 죄를 지으면은 징계를 당합니다. 징계를 당하면 부르짖습니다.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그렇죠, 사사를 통해서 구원하십니다. 구원하면 이 땅에 뭐가 오고? 평화가 오고. 그런데 평화가 오면은 그 평화를 잘 지키는 게 아니고 평화가 등 따숩고 배 따숩고 막 하니까 그 다음에 뭐 하고? 또 죄 짓습니다. 다시 죄를 짓고 나면 또 하나님은 징계합니다. 징계하면 이 백성들이 뭐 하고? 부르짖습니다. 부르짖으면 뭐 하고? 사사를 통해서 구원하시고, 구원하시고 나면 다시 평화가 오고. 그럼 평화가 이렇게 하다 또 뭐 하고? 그렇죠. 죄, 징계, 부르짖음, 구원, 평화. 이 다섯 개가 사이클처럼 계속 반복이 됩니다. 반복이 돼요. 이 사이클이 전체 사사기 역사를 이끌어가는 패러다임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질문해 봐야죠. 왜 이 백성들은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사사를 통해서 구원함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평화를 맛봤음에도 불구하고 왜 또다시 죄를 짓고 또다시 죄를 짓고 또다시 죄를 짓는가? 왜 이렇게 자꾸만 죄를 지을까요? 사사기의 전체를 이끌어가는 한 구절이 두 군데 나옵니다. 한 구절만 볼게요. 사사기 21장 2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뭐가 없으므로? 왕이 없으므로. 자, 이 백성들에게 왕이 없었습니까? 이 백성들에게 언제나 왕이 있었어요. 근데 이 백성들 스스로가 왕을 버린 거죠. 우리에게는 왕 없다. 항상 하나님이 이 백성의 왕이었어요. 그럼 누구의 통치를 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통치. 자, 다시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려면 뭘 통해서 받아야 될까요? 말씀, 율법. 이해되세요? 왕이 없으므로, 이 말은 곧 뒤집으면 율법이 없으므로, 말씀이 없으므로 더 이상 내가 따라가야 될 방향을 다 잃어버린 거예요. 이 백성들에게는 왕이 없지 않았습니다. 왕이 누구라? 하나님. 하나님을 왕으로 섬겨야 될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는 거예요. 왕으로 섬겨야 될 존재가 없어져 버리니까 누구의 지도를 받게 되고 누구를 섬기게 되고, 그렇죠. 자기의 뜻에 옳은 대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이 말은 뭐냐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경험, 자기에서 일어나는 감정에 충실한 거예요.
기분이 나쁘면 나쁜 거고, 기분이 좋으면 좋은 거고. 그러니까 내 기분을 나쁘게 하면 저거는 악한 거고, 내 기분을 좋게 해주면 그거는 의로운 거고 선한 거고. 그러니까 다 누가 기준이 됐냐면 내가. 왕이 없기 때문에 왕이 없는 결과가 뭐가 되냐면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하더라는 거예요. 그럼 왕이 있으면 이 백성들이 어떻게 하고? 누구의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죠. 왕의 뜻에 맞춰서 살게 된다라는 거죠. 이 백성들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죄를 짓는 이유가 어디 있는가? 바로 그들에게 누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왕이 계시지만 왕을 거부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뒤집어서 또 한번 좀 더 깊이 얘기해 볼게요. 이 백성들이 제사를 안 드렸어요? 뒤쫓지 마시고. <laughs> 제사 안 드렸어요? 절기를 안 지켰습니까? 여기는 이전부터 사사기 시대 그 실로에서 계속해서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드려진다고요. 시내산에서 받았던 율법을 따라서 절기를 지키고 제사를 드렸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사는 계속해서 드려지지만, 말씀은 계속해서 외쳐지지만 이 백성들은 말씀의 권위를 인정했다, 안 했다? 안 했다. 예배는 드리지만, 종교적인 의식은 다 참여했지만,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하고 헌금도 하지만, 예배에 다 참여했지만 뭐의 통치는 안 받았다? 말씀의 통치는 안 받았다. 그 결과 개인과 공동체는 너무도 비참해집니다. 그 사건을 보여주는 게 사사기 전체의 내용이고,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어떻게 거룩한 성경에 이런 추한 내용이 기록될 수 있는, 이거는 29금 얘기예요. 29금 얘기를 두세 장에 걸쳐서 쫙 길게 아주 그냥 나쁘끄러울 정도로, 이게 영화로 만들었으면은요, 줌인에서요 막 거기를 집중적으로 비춰주고 있어요. 어떻게 거룩한 성경책이 29금 얘기로 도배가 돼 있냐고. 왜 그럴까요? 왕을 왕으로 섬기지 않는 개인과 공동체는 이렇게 추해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타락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말씀을 쫓아가지 않으면, 예배는 드리는데, 찬양은 하는데, 수련회는 갔는데, 성교는 갔다 왔는데, 종교적인 행위들은 다 했는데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지 않아. 그러면 그 인생은 죄송해요, 너무도 비참해지고 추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이 그 얘기를 해줍니다. 오늘 사건의 절말, 이제 소위 이스라엘 내전이 일어나지요. 이스라엘 전체 민족 40만과 베냐민 지파가 전쟁이 일어납니다. 내전이에요, 내전. 내전, 이 사건의 발달이 어디서부턴가 사사기가 어떻게 조명하는지 볼게요. 19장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예루살렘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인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레위인이 첩을 맞아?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그에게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
경건해야 될 레위인이 첩을 맞아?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뭐가 없었기 때문에. 레위인인데, 하나님의 제사를 위하여서 따로 구별된 레위인인데 그 레위인이 뭐가 없었다고요? 왕이 없었대요. 말씀이 없는 거예요. 제사 집례하는데 보조 역할도 하고 제사장으로서 일도 하고 다 하는데 하나님의 율법 알아요, 몰라요? 너무도 전문가 중에 전문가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가 첩을 얻는가? 이것 때문에 나중에 사단 나지 않습니까? 왜 첩을 얻는가? 뭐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왕, 한마디로 말씀이 없기 때문에. 말씀이 없기 때문에. 이 사건의 결말 다 아시죠? 정리만 하고 넘어갈게요. 레위인이 첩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 첩이 행음을 하고 아빠한테 가버렸어요. 다시 베들레헴으로. 그러면 이 사건을 레위인은, 아, 내가 지금 죄악을 저질렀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걸 정리시켜 주는구나. 왜 우리 그런 경우 있잖아요. 이게 좀 좋은 관계가 아니야. 내가 저 사람하고 자꾸 관계를 하면 더 나빠질 것 같아. 나도 나빠지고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것 같아. 그래서 좀 끊어내고는 싶은데 끊어낼 명분이 없어. 그럴 때 누가 개입해 주시면 하나님이 싹 개입해서 어떤 사건을 일으켜. 그래서 더 또 다투게 만들어. 그리고는 관계를 딱 정리시켜줘. 그러면 아, 내가 정말 죄를 지었는데 이 다툼으로 인하여서 관계가 정리됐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다시는 악한 자들과 어울리지 않겠습니다. 뭐 이렇게 결정을 해야죠. 지금 레위인이 그 꼴 아니에요? 레위인이 어떻게 첩을 얻냐고. 그러면 그 첩이 행음해서 그냥 버리고 갔으면 옳거니 이것이 하나님의 나를 도우시는 계획이구나 라고 받아들이고 정리해야지, 관계를. 근데 관계해야 될 그 정리를 관계하지 않습니다. 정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하고? 자기 싫다고 행음하고 도망간 그 첩을 찾겠다고 또 가. 첩이 예뻤겠죠. 그랬으니까 갔겠지. 또 가. 그리고는 막 구슬러서 또 데려와. 데려오는 길에 기브아에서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기브아에서 어떤 사건이 일어납니까? 이 레위인이 한 집에 들어간 걸 알고는 기브아의 불량배들이, 불량아들이죠. 불량아이들, 죄악으로 똘똘 뭉친 아이들이 그 레위인 남자가 괜찮았나 봐요. 그래서 동성애를 하려고 집으로 들어닥친 거예요. 근데 그 집주인이 철저하게 막습니다. 이런 만행을 저지르지 말라. 그러면서 딱 들이민 게, 여기 첩이 있고 내 딸들이 있으니까는 이 딸들이나 첩을 어떻게 할지언정 이 레위인 남자에게는 하지 말라. 철저하게 가로막습니다. 그의 만류로 인하여서 2차로 누구를 건드리게 되냐면 첩을 건드리게 되죠. 그 첩을 윤간하게 됩니다. 밤새도록 윤간당한 이 첩이 아침 저녁에 죽어버려요.
그러자 이 레위인이 어떻게 하고 그 첩의 시신을 갖다가 12토막을 냅니다. 관절마다 이렇게 자른 거예요. 관절을 따라서 토막을 내서 그것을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싹 보냅니다. 그러니까 이 지파들이 어떻게 하고 그거를 받아보고 이게 무슨 사건이냐, 이런 만행을 저지른 게 누구냐, 그리고 쫙 모였어요. 모였는데 몇만이 모이고 40만이 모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질문해 보자고요. 질문해 보자고요. 과연 레위인 첩이 죽임당한 사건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전을 일으킬 만한 사건인가? 이스라엘의 레위인 한 사람의 첩이 죽임당한 사건이 이스라엘 전체 민족이 들고 싸움을 해야 되는 내전으로 발전된 이런 사건인가? 이게 그럴까요? 지극히 개인적인 문제죠. 지극히 개인적인 문제면 지극히 개인적으로 끝낼 수 있었어요. 얼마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민족적인 사건으로 부풀려 버립니다. 부풀려 버려요. 어떻게 해서 이스라엘의 첩 시신을 12토막을 내서 이스라엘 각 지파로 보내는. 그러면 질문해 볼게요. 이 레위인은 왜 자기 첩의 시신을 12토막을 내갖고 이스라엘 민족에게 보냈을까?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개인적인 분노를 복수를 할 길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 복수하기 위해서 누구를 건드리고 이스라엘 전체를 감정을 건드린 거죠. 감정을. 뭐 이거를 보고 우리 민족에게 이런 죄악이 있으니 이런 죄악을 우리 심판합시다, 이게 아니라 단순히 누구 분풀이로 자기 감정, 자기의 그 분풀이 하려고 복수심에 불타서 이 복수를 어떻게 해야 될까 머리를 돌리다가 이 레위인은 한 가지 알고 있는 게 있어. 율법의식이라는 게 있거든요. 언약의식. 언약의식은 뭐냐면 짐승을 갈라놓고 그 갈른 시체 사이를 지나갑니다. 그러면 언약이 딱 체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언약을 깨뜨렸을 때는 어느 한쪽이 죽게 된다. 이것이 그 짐승의 사체를 놓고 하는 그 언약의 하는 의식이에요. 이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 그러니까 그걸 딱 빌미 삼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낸 거죠. 너희들 지금 나와 함께 마음을 합하지 않으면 너희들도 이 하나님께서 이 짐승을 이 시신을 12토막 낸 것처럼 너희들도 그렇게 12토막 날 거야. 반협박하는 거예요. 왜? 레위인은 율법을 알거든. 레위인은 언약을 알거든. 그러니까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을 이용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격분시키는 거예요. 동요시키는 거예요. 실제로 그건 성공해서 40만 명이 모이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다른 거 없다고. 이스라엘 안에 있는 죄악을 어떻게 좀 징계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단순히 누구의 분풀이로, 그래 지극히 개인적인 복수심을 여기서 이렇게 표출한 거예요. 왜 이렇게 극단적인 행동을 하는가? 뭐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왕이 없기 때문에. 말씀도 없고, 레위인인데 말씀도 없고 성령의 감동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 그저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감정적으로 자신에게 유익되는 대로, 기분대로 행동하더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정말 내가 말씀의 통치를 받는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이 레위인의 사건을 통해서, 이 첩이 죽음당한 사건을 통해서 뭘 먼저 발견해야 되고, 그렇죠. 자기 자신에 있는 죄가 얼마나 악한지를 먼저 볼 수 있어야 되지. 자기가 첩을 안 얻었으면 이런 사건도 일어나지 않고, 첩이 도망갔을 때 그냥 정리했으면 아무 문제 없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의 욕정을 정리하지 못하고 말씀이 없으니까, 예배는 드리는데 말씀이 없으니까 죄악에서 허덕이는 거죠. 공동체는 또 어떻고, 이 이스라엘 공동체는 놀아나는 거예요. 레위인 한 사람에게. 공동체도 역시 말씀이 없으니까, 공동체는 공동체대로 말씀이 없으니까 그저 인간적인 감정만 내세워서 인간적인 회의만 하고 인간적인 딱 결정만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는 결국 치닫는 거는 누가 더 힘이 센가? 우리 한번 판가름 해볼까? 힘싸움하다가 끝난다라는 거죠. 이처럼 말씀이 없으니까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감정이 이끄는 대로 가더라는 거예요. 우리 청년들 자주 얘기합니다. 배고플 때는 어디 가지 마라? 마트에 가지 마라. 내가 힘들고 어렵다고 누가 손 내밀면 그거 하나님의 음성 아니라고요. 하나님께서 나를 위로하려고 이 청년의 손길을 통해서 천만의 말씀이에요. 절대로 배고플 때는 아무 손이나 잡는 거 아니에요. 언제 잡아야 되고? 내가 건강할 때, 분별할 수 있을 때, 그때 내미는 손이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준비하신 배필인가 아닌가를 구분이 된다고. 형제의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인가 아니면 인간적인 욕망의 음성인가가 분별이 된다고. 근데 내가 건강하지 못하면 이게 분별이 되지 않아. 그래서 인생이 어려워지는 거예요. 말씀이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있으면 이런 문제들을 좀 완벽하게 우리가 자유할 수는 없을지라도 실수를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실수를. 자, 그렇다면 이미 벌어진 이 사건 앞에서 어떻게 해야 회복과 치유를 경험할 수 있을까? 자, 첫 번째 기억하세요. 공동체는 어떤 죄에 대해서 징계할 때 추호도 인간적인 감정에 끼면 안 돼요.
추워도 내 자식이라고, 나하고 반대하는 사람이라고, 나를 대적했던 사람이라고 이런 식으로 감정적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 공동체가 보여준 행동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 영혼에 대한 사랑과 영혼을 회복시키거나 영혼을 회개시키기 위한 조치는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그저 자신의 감정이 이걸로 해결이 될 것인가? 자신의 복수가 이걸로 이루어질 것인가? 이스라엘 민족 안에 누가 더 힘이 센가? 자리 싸움하고 권력 싸움하는 빌미만 제공할 뿐이었어요. 이런 곳에는 절대로 회복이나 축복이 없는 거예요. 겉으로는 민족 안에 일어난 죄를 징계한다는 명분이지만 사실은 죄를 해결할 생각이 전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의 죄를 지적하려면 먼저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공동체가 굉장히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누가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이분이 뭐 이렇게 뇌출혈로 쓰러졌다. 병원에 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이고 뇌출혈로 쓰러져서 병원 갔대. 그러고 끝나면 안 되잖아요. 뭘 해야 돼요? 나는 어떤가? 나도 혹시 뇌출혈 나도 쓰러질 수 있는데 나는 건강한가? 아, 저분 그렇게 건강을 자신했는데 쓰러진 거 보니까 안 되겠다. 나도 좀 이제 운동 좀 해야 되겠다. 할렐루야. 그런 마음을 먹어야지. 그런 마음을 먹어야지. 아이고 누구 쓰러졌대. 쓰러졌대. 아이고 운동도 안 하더니만 쓰러졌대. 아이고 내가 그렇게 될 줄 알았지. 이러고 있으면 뭐 하겠냐고요. 아무런 유익이 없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아, 그분 그렇게 건강하려도 쓰러졌지. 그럼 나는 뭐 하고 있지? 아, 나도 지금부터라도 좀 운동 좀 해야 되겠다. 기름기 있는 거 고기 안 먹고 막 야식 안 먹고 <laughs> 해야 되겠다. 그래도 또 먹지만 그래도 또 해야 되겠다. 누구를 돌아볼 수 있어야 되고 나를. 그게 공동체에 주시는 유익이라는 거죠. 공동체 안에 누군가 죄가 있어요. 그러면 누구 죄 지었대 그렇게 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 죄 지은 모습을 통해서 누구도 죄 지을 수 있는데 나도 죄 지을 수 있는데 나는 괜찮은가? 나는 그런 죄가 없는가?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돌아볼 때 그 공동체 안에 개인 안에 회복과 회개와 치유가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미 벌어진 일이라고요. 이미 벌어진 일에 대해서 책임 추궁하고 하면은 그런 공동체에는요, 징계는 있지만 회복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여러분 기억하세요. 누군가의 죄를 지적하고 뭔가 책망하려면 기억하세요. 따라하세요. 자신도 아파할 각오를 해야 된다.
제가 자식을 좀 때리려고 그래요. 근데 때리는 게 내 기분이 나빠서 때리는 게 아니라 이 아이가 여기서 내가 손을 대서라도 못된 버릇을 고쳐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있어요. 저 그래요. <laughs> 고쳐야 돼. 그게 그냥 너 이리 와! 나 왜 그랬어? 하고 막 기분대로 때리는 게 아니라 계획을 하죠. 한 번만 걸려라. 한 번만 걸리면은 그 못된 버릇을 내가 단단히 고쳐야 되겠다. 벼르고 있어요. 벼르고 있는데 아이가 딱 그 상황이 됐어. 그러면 저는 작정한 대로 이리 와. 너 왜 그렇게 했어? 한두 번도 아니잖아. 이리 와. 그래갖고 매를 댑니다. 왜냐하면 매를 대야 이 아이가 안 하거든. 말로만 해서는 내가 많이 속아봤어. 안 해. 그러니까 때려야 돼. 그런데 때릴 때 부모가 할렐루야! 기분 좋다! 그렇게 때려요? 맞아본 아이들이 있구나. <laughs> 그렇게 때려요? 그렇게 때리는 부모 없어요. 때릴 때 누구도 아프고 다도 아파. 제가 우리 큰딸 작은 딸도 있지만 쟤들 저한테 맞았거든요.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3살 땐가 그때 쇠자루 맞았어요. 쇠자루. 그 이후로 한 번도 저는 손지검한 적이 없어요. 또 왜 그랬냐면 3살 때는 자기의 기질이 나옵니다. 기질이 나와서 엄마 아빠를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시기가 와요. 그게 죄성이기도 하고 자기의 고집이라고도 합니다. 근데 대부분 아동심리학에서는 다 공부해 보시면 알아요. 그때 그 아이의 못된 기질을 다스려줘야지 돼요. 근데 다스리는 거는요, 그때 말로 안 됩니다. 3살짜리 아이한테 무슨 논리적으로 설명할 것이며 서론 결론 본론 <laughs> 뭐 어떻게 해요? 안 돼요. 그래서 그런 시기에는 뭘로 하냐면은 내가 너보다 힘이 세다라는 걸 보여줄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해야 그 힘 앞에 굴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벼르고 있었죠. 우리 아이도 그런 기질이 나올 때가 있는데 그때 내가 다스려 주지 못하면 3살 버릇 언제까지 간다? 80까지 간다. 우리 현인들이 다 그렇게 조상들이 얘기를 했어요. 참 아동 심리학 공부도 안 하고 그분들은 다 알았어요. 그때쯤 되면은 자신의 기질이 나오는데 이거를 딱 정리 안 해주면, 아, 우리 엄마 아빠는 내가 이렇게 하는 대로 하는구나, 그게 딱 알아버리면 계속 인생을 살면서 다 누구 고집대로만 할까요? 자기 고집대로. 그래서 3살 버릇이 80까지 가는 거예요. 근데 그때 한번 딱 다스려주면 그때 아, 내 위에 어른이 있구나, 그 어른에게 내가 순종해야 되는구나, 이걸 알게 되면 80까지 그 습관이 간다라는 거죠. 그걸 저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손을 댑니다. 근데 막 때리는데 잘못했다는 말을 안 해. 3살짜리가 얼마나 고집이 센지. 너무 고집. 저는 한 서너 대 때리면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그럴 줄 알았거든요. 제 기억으로 그 시간이 너무 길어. 뭐 한 시간을 때린 것 같아. 왜냐면 이거 때리다 멈추면 다시 또 처음부터 또 해야 되거든. 처음부터 또 해야 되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니까 오늘 손댈 때 끝장을 내야 되는데 왜 여기만 보고 얘기하지? 끝장을 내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저도 독하게 마음 먹었어요. 누가 죽는 심정으로? 내가 죽는 심정. 때리는데 겁이 나는 거예요. 누가? 내가. 진짜 이렇게 때려도 될까? 애가 되게 아플 텐데 어떡하지? 내가 누군가의 죄를 지적하고 책망하고 고쳐주려면 반드시 같이 아파할 각오를 하십시오. 같이 아파할 각오를 하지 않기 때문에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부모는 아이에 대해서 책임을 질 때 열이면 열 부모는 그 준비가 돼 있어요. 이 아이를 책임져 줄 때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 아이와 아픔을 같이 할 거야. 그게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엄마 아빠는 아이를 책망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같이 아파할 마음이 없으면 책망하지 마십시오. 그거 자기 쾌락밖에 안 됩니다. 자기 만족밖에 안 됩니다. 내가 이 아이한테 꾸준함을 주고 이 아이한테 뭔가 지도를 하고 이 아이에게 뭔가 잘못됐다고 책망을 하려고 한다면 이 아이가 얼마나 아플까. 같이 아파할 각오를 하고 책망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게 없었어요. 그저 너 잘못했지? 너 이렇게 맞아야 되겠어. 온전히 자신의 분풀이로만 사용을 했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됐는가? 바로 왕이 없었기 때문에. 말씀이 없는 거예요. 개인도 말씀이 없고 공동체도 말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다 누구의 좋은 대로만 하고 자기의 좋은 대로, 내 감정에 충실한 대로, 내 기분이 좋아지는 대로, 내 분이 풀리는 대로 그렇게 하고 말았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어떤 사건이 일어났습니까? 그러면 그 사건과 상황 앞에 자꾸 남 탓하지 말고 먼저는 나는 이 사건에서 자유할 수 있는가? 그게 비록 나의 사건이 아니더라도 옆집의 사건이라도 우리 공동체의 사건이라도 나는 이 사건에서 자유할 수 있는가? 먼저 나의 죄를 볼 줄 아는 눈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죄를 책망하고 지적하려면 함께 아파할 각오를 하세요. 그런 각오도 없이 책망만 한다? 굉장히 이기적인 거예요.
그런데 이게 되려면 말씀이 나를 다스려야 한다라는 거지. 성령께서 나를 다스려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지적과 책망이 그로 하여금 회복과 치유와 회개를 일으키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 앞에 나에게는 과연 말씀이 왕이 되어 있는가? 지금 내게 닥친 사건을 통해서 내 속에 있는 죄가 보여지는가? 나는 누군가를 책망할 때 함께 아파할 각오를 하고 있는가? 스스로 돌아보시고 무너진 개인과 공동체가 회복되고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